전라북도 정읍시 산외면 오곡리. 빨치산 남부군의 활동 근거지였던 회문산과 우남호가 인근에 있는 곳. 정읍시에서 동쪽으로 60여 리 떨어진 곳이다. 호남지방 민가의 대표적인 양식을 가진 집 김동수 시댁. 마을 앞으로는 우남 저수지에서 발원하는 동진강물이 흘러내리고 뒤쪽으로는 창하산에 둘러서 있어서 배산임수의 지형을 하고 있다. 창하산은 모양이 지네를 닮았다 해서 지네산이라고도 불리는데 오곡리라는 지명도 한자로 지네를 가리킨다. 지네는 팔이 많고 다산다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우리 한옥의 지붕 박공에 박는 철판을 지네철이라고 이것을 많이 쓴다. 이 집 주위에 나무를 많이 심은 것도 지네가 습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숲으로 집을 가려주어야 한다는 풍수적 관념 때문인데 이 집을 처음 지은 김명관은 집 주위에 나무를 심은 땅마저도 돈을 주고 매입해 주민들이 나무를 베지 못하게 했다고 한다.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는다.
이 집은 영남지방의 상류택하고 상당히 비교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영남지방의 상류택들은 미음자형 또는 틈미음자형으로 아주 집중적인 공간에 배치를 하고 있는데, 이 집은 평지에 분산 배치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랑채, 안채, 안사랑채, 사당 등이 행랑채와 담장으로 각각의 공간이 구획되어 있고, 그것이 넓은 평지에 분산 배치되어 있다는 것이 영남지방의 상류택하고 비교되는 부분입니다. 밖에 바깥 행랑 마당을 넓게 해가지고 바로 진입을 할 수 있겠지만, 탱자우를 돌려서 일부러 기역자형에 꺾여서 들어오게 동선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문마당입니다. 대문을 들어서면 우측에 마방이 있고 좌측에 문간방이 있는데, 이 문간방에는 이 집의 하인이나 외부인의 마부 또는 때에 따라서는 등짐 장수들이 묵고 갔고, 이쪽에 있는 이 방은 이 집의 살림을 맡아 하고 노비들을 관리하던 청지기가 사용하는 방입니다. 그 앞으로 칸을 띄워서 여기에 있는 것은 외양간인데, 외양간에 엿대서 기역자형으로 낮은 담장을 쌓아서 작은 마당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마당은 밖과 안을 연결하는 첫 번째 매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쪽 담에 사랑채와 안채로 통하는 일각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사랑채와 바깥 행랑채입니다. 사랑채는 남부지방의 일반적인 평면처럼 5칸의 일자집입니다. 하지만 낮게 외벌대로 계단을 쌓고 방주를 사용했고 건물의 꾸밈들이 당시의 경제적 규모에 비해서 매우 소박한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상류주택들은 대개 사랑채에 높은 누마루를 구성하고 난간도 계단난간으로 화려하게 구성하는 데 반해서 이 집은 나무 하나만을 이렇게 횃대처럼 가로질러서 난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더라도 당시에 그 집을 지었던 김명관 씨가 과시적이지 않고 유기적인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검소하게 건물을 표현을 지으려고 노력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대청입니다. 사랑대청의 앞에 문은 분합문으로서 이것을 들어서 이 앞에 들쇠에 걸어 열면 외부와 내부가 하나의 공간으로 됩니다. 대청은 이와 같이 천장의 가구 구조가 그대로 노출되는 연등 천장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과 부엌의 천장에는 지붕의 구조를 그대로 이용해서 상부까지 높은 층고를 이용해 가지고 층을 나눠서 이렇게 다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한옥에는 이와 같이 다락이 많이 구성되어 있어서 집안에 많이 쓰지 않는 허들의 것들을 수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지금 현대 아파트에서는 그러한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많은 수장 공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대청은 앞이 두 칸이고 옆이 한 칸 반으로 되어서 모두 세 칸인 셈이다. 천장은 서까래가 다 드러나는 연등 천장으로 되어 깔끔하다. 그리고 방과 부엌의 천장 위에 다락을 만들어서 수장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다.
이 문은 이 문은 방과 대청을 칸막이하는 분화문입니다. 큰일이 있을 때는 이 문을 들어서 여기 들쇠에 걸어 열면 대청과 방도 하나의 공간이 되어서 제례라든지 이럴 때 외부 손님들이 많이 모였을 때 공간을 크게 사용할 수 있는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 방이 이 집의 가장 어른이 사용하는 방입니다. 사랑방입니다. 이 뒤쪽에는 아들이 사용하는 작은 방이 하나가 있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것은 벽장으로서 이불이나 이불 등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장지문을 열면 다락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팽팽하게 마른 도배한 한지문이 들어 열개로 매우 아름답다. 대청의 우물마루와 머름들인 창이 아주 간결하다. 사랑의 호리호리한 기둥이 오히려 약해 보일 정도다.
이것이 안채로 통하는 대문입니다. 이 안행랑채까지 오기 위해서는 대문간채를 지나서 또 사랑채 옆을 통해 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공간의 깊이가 아주 깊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대문이 있는 안행랑채입니다. 대문은 본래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앞에 윤증선생 고택같이 앞에 판벽으로 막혀 있어서 대문이 열려 있어도 안대청이 바로 보이지 않고 옆으로 돌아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그 방이 여자 하인들이 머무는 문간방입니다. 그 옆으로 정지가 있고 본래는 두 칸의 안변소가 있고 북쪽으로 꺾여서 세 칸의 곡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곡간 세 칸하고 변소 한 칸이 헐어지고 그 대신 담장을 싸서 앞마당과 안사랑채 마당을 갖다가 구획하고 있습니다. 이 좌측으로 보는 이쪽이 여기에는 맷돌이라든지 기름틀들을 놓았던 곳이고 그 옆에는 고방이고 위쪽으로 꺾여 있는 부분도 고방입니다. 아래 고방에는 김치들을 저장했고 우 고방에는 쌀독들을 놓았습니다.
여기가 안채입니다. 이 안채는 호남 지방에서 아주 드문 디귿자형 평면입니다. 평면의 중심에 세 칸 대청을 넓게 두고 좌우에 안방과 건너방이 있고 돌출된 날개부에 대칭적으로 정지가 위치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이와 같이 평면의 중심에 세 칸 대청 또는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에 여섯 칸 대청을 넓은 대청을 두는 것은 주자가례의 시행이 보편화되고 유교적 예가 아주 흥했던 16, 17세기 주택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그런 가례 시행에 따라서 가례를 시행할 수 있는 넓은 의식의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와 같이 넓은 대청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곳이 안사랑채로서 그 김명관 씨가 이 집을 지을 때 임시로 거처하기 위해서 지은 집입니다. 집을 짓고 난 후에는 안손님들이 주로 이용했고요. 출가했던 그 딸들이 친정에 왔을 때 주로 이용하고 또 명절 때는 놀이청도로, 아녀자들의 놀이청도로 활용했습니다. 여기는 영남지방하고 좀 다르게 안방은 시어머니가 사용하시고 건너방은 며느리가 사용하는데 방물림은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안방물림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남지방은 주로 자식들이 장성을 하면 방도 물려주고 곳간의 열쇠도 물려주고 모든 경제권을 자식들에 물려주는데 호남지방은 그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랑채에서 안채로 통하는 길은 중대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길도 있지만 이와 같이 골목길을 통해서 뒤쪽으로 안채로 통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길은 옆에 사당채로 통하는 길이기도 하고 이 길은 아들이 아랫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며느리 방을 찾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 방이 며느리 방입니다.
호남지방 부잣집의 하나이지만 천석군의 집도 대원군 당시 원납전을 내면서 가세가 많이 기울었다고 한다. 부잣집이면서 집안의 실제 치장은 매우 검소해서 이 집이 과연 부잣집이 맞는가 할 정도로 치장이 없다. 이 집에는 80여 년 전까지 주인 가족 외에 정지간에 일보는 정지담사리 2명, 애기 돌보는 애기 담사리, 복지기 2명, 여종 서너 명, 여종의 아랫사람인 시비 4, 5명, 청지기 등등이 있었고 몇 년 전까지 사람이 살았으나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는다. 그저 황량하게 비어있을 따름이다.
전라도 지방의 부호가 살던 집, 지금은 건사할 힘이 없는 것일까? 이제 나이만 더하고 박제된 집으로만 남아있을 뿐이다. 조선시대 숙종대의 성리학자인 윤증 선생은 우암 송시열의 문하에서 수학했다. 그는 조선조의 지조 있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 할아버지 윤황의 유언을 받들어 다들 그렇게 나가고 싶어하는 관직을 거부한 사람이다. 1663년 학행이 높아 수차에 걸쳐서 벼슬을 주었으나 거부하고 고향에서 후학 교육에 전념했다. 1709년에 다시 우의정 벼슬을 내리고 출사를 종용했으나 끝내 사양하고 세상에 나가지 않았다. 1714년 임종하면서 내가 죽으면 선비의 예절로 장사 지내고 관직에 나간 적이 없으니 작은 선비라고만 쓰라 해서 그의 묘비에는 유명 조선 윤증지묘라고 되어 있다. 충청남도 논산시 노성면 교촌리. 충청도 지방의 고택 중에 대표적인 윤증고택이 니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다.
이 윤증고택은 17세기 말경에 지어진 이 호서지방의 주택인데요. 이 집이 갖고 있는 특징은 보시다시피 뒤편에 니산을 배경으로 앞에 들을 갖고 있는 전형적인 임수 배산의 형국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집의 배치는 기호지방의 아주 전형적인 배치 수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안채와 사랑채를 띄워놓고 안마당을 크게 만든다든가, 또 안채의 높이를 사랑채와 비슷하게 높이를 맞춘다든가 하는 것들이 기호지방의 양반주택에서 나타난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남지방은 담을 다 치잖아요. 이 기호지방도 담을 치긴 쳐요. 근데 이처럼 개방해 두는 게 이쪽 지방의 배치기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건물도 여유 있게 좀 배치하고 있죠. 건물과 건물 사이에 배치를 조금 띄워두고 주변에 담을 넓게 치고, 넓게 치거나 아니면은 여기처럼 없애거나 그런 것들이 이 지방에 나타나는 거죠.
외곽담도 없는 트인 공간에 노출된 채로 사랑채가 서 있다. 이것은 그만큼 이 집이 감추거나 두려울 것이 없다는 의미도 되지만 사고의 개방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
사랑채는 기둥이나 각종 부재들이 굵거나 크지 않다. 그만큼 선비로서의 검약하다는 표시일 것이다. 그냥 소박한 살림집이다.
지금 여기가 사랑방이고요. 저 동편에 대청, 사랑 대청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단 높여서 서쪽에 루마루를 두고 있습니다. 이 루마루는 누정의 역할도 같이 하는 거죠. 단을 높이고 또 바깥 경관을 잘 볼 수 있는 위치에다가 자리를 잡게 해서 여기서 특히 이 더운 여름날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합니다. 이걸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면은 이게 완전히 큰 공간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문은 이 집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문입니다. 여기 중문간채를 들어가면은 안채가 배치되는데, 이 안채가 영남지방과는 달리 이 안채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앞마당이 이렇게 충분히 넓기 때문에 햇볕도 충분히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안채를 이렇게 높이지 않아도 충분히 채광도 되고 환기도 충분하고 또 그런 여유로운 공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죠. 그래서 영남지방에 가면은 이 안채 기단이 상당히 높죠. 바깥 이 문간채나 행랑채, 사랑채보다 훨씬 높죠. 여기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지붕 용마루도 이렇게 똑같이 익랑채나 안채나 똑같이 이렇게 처리한 것들이 이 기호지방에 나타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도 시집 오셔가지고 웃방 쓰셨어요. 근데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식솔들도 많고 가족이 대가족이잖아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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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여기서 해야 될지 모르지만은 부부간에 지내기가 힘들었어요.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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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옛날 얘기 들으셨잖아요. 그래가지고 남자들은 사랑해서 주무시고 여자들은 다 이 방마다 다 이제 쓰셨다 그랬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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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할머니, 노할머니 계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대가족 제도니까. 예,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
예,
예,
할머니, 우리 어머니, 저 이렇게.
그렇게 있으면은 어른들은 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대개 안방 쓰셨어요.
이쪽으로.
이쪽에요.
예,
아,
그 며느리는 저쪽에 있었고.
예. 그러니까 참 그거보다도요.
어, 예,
부부간에 별로 쓰지를 못하니까 옛날 제도가 그렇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며느님들이 하여튼 안채를 썼어요.
네,
이제 하인들이 한 번 이게 상을 차리려면 15상을 차린대요.
예, 예.
13상 내지 15상. 다 독상, 경상.
독상.
이렇게 대가족이라도 같이 이렇게 모여서 잡수고 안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워낙 하인들이 많았으니까.
그러면은,
연정고택의 고풍이 잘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가 대문간에 만들어진 내외벽이라는 것이다. 남녀가 유별한 유교사회가 아니더라도 남의 집에 드나들 때에 문을 열면 바로 생활 공간이 보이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
이제 요걸 보고 내벽이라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안채가 아녀자들의 공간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딱 들어오면 바로 못 들어오죠. 그리고 이제 말에 의하면 그러시더라고. 저 밑에 가스통 밑에가 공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딱 손님들이 오시면 거기가 서 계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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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딱 이 안채에서는 이제 보고서 알아요. 그러면 이제 나름대로 여자들이 자기 옷매무새를 단정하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 그 사람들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예, 예, 예,
그 들어오시라면 그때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천장에 올리는 도리가 5개인 오량집이지만 기둥을 높게 하지 않으니 대들보가 나직해서 사람 키보다 조금 위에 있다. 그러나 석가래가 다 드러나는 연등 천장이라 대들보와 도리와 석가래의 가지런함이 하얀 회벽으로 앙토한 천장과 어우러져 참으로 아름다운 하나의 예술작품을 만들고 있다. 제사가 많은 집이라 대청이 엄청나게 넓다. 이것이 육간대청이다.
이게 이 집 구조가 너무 춥고 이 문이 사방이 문이에요 지금.
예.
근데 집 자체는 단열은 잘 됐는데 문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문 때문에.
안방에서 웃방으로 가면 웃방에서 마루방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여기도 건너방에서 요 마루방으로 또 통할 수가 있고 이 마루방에서 또 여기 웃방으로 또 통해요.
음, 음,
이게 전체적으로 문이 다 연결돼 있어요. 저 사랑채도 그렇잖아요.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불편해요. 왜냐하면 지금 세대가 얼마나 좋아요. 편하고. 이게 저도 아파트 생활하다 여기 오니까 이건 딴 세계예요.
네.
<laughs> 지금 많이 적응됐어요. 그래도.
대청 바라지 창을 열면 후원이 다가선다. 후원을 에워싸고 있는 솔수발에 정갈하게 간수한 장독대가 고택의 정취를 더하게 한다. 대청에 올라서면 서쪽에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세 짝 있다. 맹장지 3분합문이다. 문 중앙의 넉살무늬에는 안쪽에만 창호지를 한 겹 발라 방 안쪽에 켜둔 불빛이 고즈넉하게 우려 비치도록 만든 창이다. 불밟기 창이라고 한다. 이 집 역시 젊은 신랑이 거처하는 사랑방 뒷문을 나서서 안채 뒤로 통하는 일각문을 들어서면 젊은 새댁이 거처하는 방의 뒷문이다. 이곳에는 사람이 드나들 수 있도록 쪽마루를 깔아놓았다. 어디서나 생산은 중요한 일이었다. 더욱이 대를 이어야 하는 전통의 가문에서는.